안녕하세요. 출근길의 삼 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는 산재사고와 관련한 여러가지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해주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번 주에는 산재사고가 아닌 질병성재해 중에 과로사 사건과 관련한 여러가지 질문사항들에 대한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집에서 쓰러지면 산재 승인받기가 힘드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로사에 대한 일반인들의 생각은 집에서 쓰러지면 산재가 되기 어렵고 사업장에서 쓰러지면 산재가 그래도 되기 쉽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논리는 전혀 성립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재가 되고 안 되고에 대한 판단은 쓰러지기 이전 십이 주간, 다시 말해서 삼 개월간 업무적인 내용과 업무적인 특성 그리고 업무량의 변화, 이런 업무적인 과로와 스트레스 사항을 얼만큼 받아왔는지에 대한 입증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집에서 쓰러졌다 내지는 사업장에서 쓰러졌다, 이것이 크게 의미를 가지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주당 오십이 시간보다 적은 근로시간이 확인된 경우 산재로 인정받는 것이 불가능한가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재 산재보험법 시행령에는 발병 전 십이 주간 한 주당 평균 근로시간이 오십이 시간을 초과한 경우에는 상당히 과로 상태에 노출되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오십이 시간보다 더 적은 경우에는 과로 상태가 다소 부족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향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업무부담 가중요인이라고 하는 업무적인 스트레스 사항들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과로 인정 기준보다 미달되는 근로시간을 극복해내는 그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런 업무적인 스트레스 요인들을 어, 또 충분히 많이 어, 확보해낸다고 하면 최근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판례에서는 비록 주당 오십이 시간보다 더 적은 어, 근로시간이었다 하더라도 그 사망의 원인으로 업무적인 원인이 있다 이렇게 판례한 경우가 상당히 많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주당 평균 근로시간이 오십이 시간보다 더 적다라고 해서 그냥 산재를 어, 포기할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어, 사망하신 분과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인 경우에도 유족연금 신청이 가능한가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 산재보험법에서는 유족연금을 수급할 수 있는 그 수급권자의 유형에는 법률혼 관계인 배우자뿐만 아니라 법률혼 관계의 배우자가 없다고 하면 사실혼 관계에 있는 그 배우자도 유족연금 청구권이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배우자가 없고 그 자녀와 그 부모 그리고 그 형제 자매만 남아있는 그 경우에 만약에 사실혼 관계의 배우자가 나타난다고 하면 그 사실혼 관계의 배우자가 제일 순위의 유족연금 수급권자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사인미상과 같은 사망의 원인을 모르는 경우에도 산재 신청이 가능한가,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의학적으로 보면 사인미상이다 라고 하면 사망의 원인이 말 그대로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의학적으로 사망의 원인을 모르는데 어떻게 그 사망의 원인이 업무적인 원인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는가라고 해서 과거에는 사인미상 사건은 거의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인정하지 않았던 경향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사인미상 사건이라 하더라도 사망하기 이전 충분한 과로와 스트레스가 확인된다면 그 사인미상을 조금 넓게 확장을 해서 사망의 원인을 추정할 수 있는 그 여건이 된다면 추정된 사망의 원인, 예를 들어서 심근경색으로 추정된다든지 뇌출혈로 추정된다든지 이런 추정적인 의학적인 자문을 바탕으로 산재를 승인해주는 경향도 있으니까 사인미상이라고 해서 결코 산재 신청을 포기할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기저질환으로 당뇨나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나 이런 기저질환을 앓고 있었던 경우에 산재 신청을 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기저질환의 경우에는 그 기저질환을 어떻게 잘 관리를 해왔는지에 대한 부분을 잘 찾아낸다면 비록 기저질환이 있었다 하더라도 업무적인 과로나 스트레스 요인들을 정확히 잘 입증하고 그 기저질환을 어떻게 잘 관리해왔는지, 그리고 정상적인 업무 수행에는 크게 지장 없이 잘 수행했다라고 하는 부분 등을 잘 입증하면 비록 기저질환을 앓고 있었다 하더라도 산재로 신청해서 승인받아내는 경우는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산재 신청 후 최종 산재 결정이 나는 데까지 소요되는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현재 근로복지공단에서는 과로사와 같은 질병성 재해의 경우에는 상당히 소요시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단에서 조사하는 데만 최소 뭐 한 이 개월에서 길면 삼 개월, 만약에 특진 의료기관에 특진이 뭐 들어간 경우라고 하면 어, 특진 의료기관에서 또 조사하는 데만 보통 뭐 이 개월, 뭐 삼 개월 이렇게 밀려 있다 보면 평균적으로 어, 최종 승인 결정 나는 데까지 뭐 삼 개월에서 길게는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소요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보시는 바와 같이 지난번 유튜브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했으니까 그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의 구술심리는 반드시 참석해야 되는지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질병판정위원회의 구술심리는 반드시 참석하시는 게 상당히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여덟 번째, 과로사 사건은 보통 산재 승인율이 한 몇 프로가 되는지 이렇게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로사와 같은 뇌심혈관계 질환의 경우에는 어, 사망의 그 원인이 업무적인 과로와 스트레스라고 하는 그 추상적인 요인을 구체적으로 입증을 해서 어, 업무 관련성을 찾아내는 어, 조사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난이도가 높은 유형의 사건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산재 승인율은 어, 제가 근로복지공단 어, 업무상 질병판정위원회 심사를 하러 들어가서 한번 심사를 해보면 통상 열 건 중에 한 세 건 정도가 승인나는 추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이런 과로사 사건과 관련해서는 그 비중이 높은 만큼, 그리고 산재 승인율이 그렇게 또 높지 않은 만큼 사전에 충분한 조사와 자료를 충분히 확보를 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접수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